별이 빛나는 밤에.
사십육 문에서 사십팔 문까지는 오십삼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어떻게 낮아지심을 나타내실까요? 그리스도의 전 생애를 통하여 낮아지심을 고난이라는 한마디 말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 신이시자 인간이신 구주께서는 성육신 자체가 낮아지심이라고 했을지라도 그의 전 생애가 점점 더 절정의 고난을 향하여 가고 있다는 차원에서 구주께서는 생애 전체가 고난이며 낮아지신 신분을 나타내는 무대였습니다. 다음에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율법을 명하시고 제정하신 분이 스스로 당신의 율법에 복종하심은 첫째 되는 낮아지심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중보자의 직분으로 임명되었던 때부터 필연적으로 예고되었던 바입니다. 모든 육체는 하나님의 법 아래 순종하도록 지어졌습니다. 타락 전이든 후든, 그러나 타락 전 낙원에 살던 사람은 지킬 수 있었으나 지키지 못했으며, 타락 후에는 지켜야 하지만 아무도 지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구주께서 사람의 육을 입으시고 특히 율법에 복종하심으로 자신을 낮추심은 단순히 율법의 어떤 조항들을 수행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은 율법의 복종이 무엇을 가리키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구주께서 겪으셔야 할 일은 우리 대신에 율법의 저주를 기꺼이 받으셔야 했고, 그 결과 사람을 위해서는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우리를 속량하셨으며, 율법을 제정하신 분으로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하심으로써 성자로서의 자의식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둘째로, 그리스도는 평생을 통하여 세상이 주는 모욕과 위협과 비난, 그리고 사단의 시험을 겪으심으로 낮아지신 신분을 나타내셨습니다. 구주께서 세상에 오신 후 첫 번째 만난 시련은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문을 듣고 두려워 떨며 베들레헴과 모든 지경 안에 있는 두 살 이하 모든 사내 아이들을 살해하도록 명을 내렸습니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 기록은 구주께서 공적으로 세상의 직분을 수행하도록 나타나시기 전 그분이 직면했던 가장 큰 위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삼십 세가 되기 전까지 그리스도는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유대 백성들이 그들의 기대하는 메시아를 대망하고 있을 때 그리스도의 출현이 잠시나마 그들을 환상에 빠뜨리긴 했지만 결국 그들의 기대에 어긋났을 때 그때부터 그리스도는 가장 큰 위협과 조롱과 비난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서 구주께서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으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는 말로 상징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에서 복음을 지혜로 지칭하면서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세상도 그를 알지 못하였고 이 세대의 통치자들도 알지 못하였을 뿐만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일찍이 예언하기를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는 말로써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으리만큼 자유롭지 못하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사단의 시험은 어떻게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나타내실까요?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시험들은 그의 고난의 필수적인 것이었습니다. 특히 공적 사역은 세례받으신 직후 광야의 시험과 함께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주목할 것은 광야에서 사탄에 의해 시험을 받으신 일은 마가의 기록에서 보듯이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셨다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누가의 경우에는 더 자세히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셨다고 함으로써 사십 일을 금식하시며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존의 위협을 받는 광야에서 구주께서 사십 일을 금식하셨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낮아지신 상태를 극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도움이나 방해를 받지도 않는 상태에 놓여 있고 가장 비천한 상태에 처해 있음을 말합니다. 거기서 그리스도는 사단이 제시했던 세 가지 시험을 겪으셨습니다. 이 시험의 자세한 내용과 의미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낮아지신 신분이 무엇인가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교리에 포함된 내용들에 대해서 그리고 구주께서 낮아지신 신분이란 무엇인가를 개략적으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낮아지신 신분의 첫 번째로 구주의 탄생에서 보는 낮아지심에 대해서, 그리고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었던 삶을 통해서 만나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광야의 시험이 보여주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마지막 정리를 하면서 겸손에 대한 어거스틴의 명문을 다시 상기해 보겠습니다. 겸손이란 자기에게 덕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랑과 교만을 삼가는 것이 아니다. 겸손 외에는 자기가 피할 곳이 없다고 진심으로 느낄 때 그것을 겸손이라고 한다.